지금은 30대 중반이잖아요. 정말 좋은 고효능 항산화 제품을 쓰고 싶다라고 할 때 니즈를 확 채워준 제품이고요. 써보면 그 이후로 계속 쓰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한 통, 두 통, 세 통째 사용하고 있는 앰플이에요. 벌써 이렇게 7개나 모았습니다. 진짜 솔직하게 비싸지만 그값 판다라고 평이 정말 많거든요. 여기는 정말 항산화 안티에이징 맛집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민들레 여러분, 민가든입니다. 여러분, 제가 1월 달에 보건이랑 영상 콘텐츠를 찍어서 유튜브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그 친구에게 아, 보건아, 나 여기 미간 잔주름 표면에 있는 이런 잔주름이 너무 고민이야 라고 말을 했더니 그때 추천해준 게 있어요. 근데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집에 왔더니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전화까지 해서 야, 너가 알려줬던 거 뭐였지? 하고 받았던 게 진짜 이렇게 URL을 제가 받았었어요. 이렇게 들어가면 짠! 피티옥스가 나오거든요. 제가 25년 1월 18일 피티옥스를 주문해서 그때부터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때 처음 알게 된 브랜드가 스킨수티컬즈인데요. 써보고 진짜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때부터 야금야금 모으기 시작했어요. 짜란! 벌써 이렇게 7개나 모았습니다. 뷰티 크리에이터 화장품 엄청 많은데 손수 7개나 모은 스킨수티컬즈 제품들 제가 찐으로 쓰고 뽑은 가장 좋은 3가지, 그럼 보러 가볼까요? 슝슝슝슝슝! 전 세계 1위 피부 전문 채널 판매용 프리미엄 스킨케어 브랜드이자 무려 30년 이상의 연구 결과의 화장품이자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브랜드예요. 사실 커뮤니티만 찾아봐도 진짜 솔직하게 비싸지만 그값 판다라고 평이 정말 많거든요. 나는 화장품 성분도 잘 알고 피부 전문 채널에 관심 좀 있다 하시면 다 아실만한 스킨수티컬즈예요. 특히 이 브랜드는 정말 고효능 프리미엄 브랜드인데요. 저는 진짜 이 제품들을 여러 가지 써보면서 여기는 정말 항산화 안티에이징 맛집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피티옥스를 시작으로 열심히 모아서 썼는데요. 하나하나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이거는 피토 코렉티브 세럼. 진짜 다 썼어요. 밑에 진짜 조금 남은 거 보이시죠? 수분 진정에 정말 좋고요. 이마, 눈 밑에 잔주름, 목에 있는 잔주름 뭐 이런 부분에 발라주면 너무 좋고요. 그다음에 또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이 C 페룰릭인데 요거는 항산화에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리고 피토 코렉티브 토너 요것도 특히 진정에 정말 좋고요. 요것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정말 많이 썼습니다. 이거는 이름이 되게 어려운데 레스베라트롤 BE예요. 이거는 밤에 바르는 항산화 에센스고 요거는 멀티글리칸인데 수분 플럼핑, 겨울철에 피부가 좀 건조해서 잔주름이나 좀 탄력 떨어질 때 발라주면 차오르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실리마린 CF인데 이 C 페룰릭이랑 비슷한 건데 특히 지성분들이 쓰기 좋아요. 그래서 여름철에 좀 유분 많이 올라올 때 쓰면 좋은 항산화 앰플이에요. 저 진짜 찐이어서 딱 제품의 사용량과 컨디션만 봐도 아, 민가든이 진짜 찐으로 잘 썼구나라는 걸 보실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제 마음의 원탑이 있습니다. 아무따 이 C 페룰릭 컬즈의 제품은 난 안 써봤다, 써보고 싶어요 한다면 단연 이 제품을 가장 먼저 써보라고 하고 싶은데요. 항산화 안티에이징 세럼의 대표 주자예요. 피부 항산화, 탄력, 광채, 결, 피부 컨디션까지 효과가 되게 좋고요. 저는 이거를 3통을 비웠어요. 딱 처음 썼을 때 한 번만 써. 그냥 그 다음날 바로 피부 컨디션이 다르다는 걸 느껴줄 수 있는 그런 세럼이고요. 가격대가 있지만 진짜 효과가 좋거든요. 사용하는 루틴도 같이 보여드리면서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국내 최초 스킨랩 센터예요. 스킨랩은 과학적 연구를 바탕으로 한 통합 뷰티 솔루션을 제시하는 세계적인 기준의 스킨케어 기관이에요. 제가 이런 턱 부분에 특히 피지랑 각질이 엄청 많이 좀 일어나는 피부예요. 근데 그때 보통은 이런 부분에 각질 제거나 피지 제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붉어지거나 벗겨지는 것들을 좀 경험하신 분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오히려 수분으로 눌러줘야 이런 게 더 괜찮아진다고 하시는 팁을 주셨어요. 첫 단계에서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botanical 수분 진정 토너 피토 코렉티브 토너를 사용해 주셨는데요. 일단 이 제품을 제가 정말 잘 썼잖아요. 수분 진정에 너무 좋아요. 저는 이번에 사용할 때는 이렇게 미스트를 넣어서 사용을 해주셨거든요. 미스트 공병이 같이 나갈 때 여기에 넣어서 이렇게 바로 뿌려주시면 환절기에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속건조가 너무 심할 때 사용해주면 좋은데 여기 안에 botanical 추출물이라고 해서 다양한 식물 추출물이랑 오이 열매 추출물이 들어가거든요. 오이가 수분이랑 진정을 잘해주는데 이 제품이 그걸 아주 잘해요.
좀 예민하면 오히려 닦아내는 것보다 저렇게 뿌려주는 게 낫죠.
맞아요.
토너 색깔도 약간 초록빛이 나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피부에 싹싹 흡수시켜주고 좀 많이 예민하거나 건조할 때는 이렇게 수시로 미스트로 이렇게 뿌려주셔도 됩니다. 다음은 강력 항산화 앰플 C 페룰릭을 쓸 건데요. 저는 이 제품은 대체 불가의 제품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저는 처음 써보고 다음날 피부가 탄탄 탱탱 바로 효과가 나타나서 스킨수티컬즈 제품을 너무 좋아하게 됐고 이 브랜드의 제품을 모으게 된 계기가 된 제품이에요. 아무래도 저는 예민한 피부이다 보니까 순하고 가성비의 제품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많이 쓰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지금은 30대 중반이잖아요. 정말 좋은 고효능 항산화 제품을 쓰고 싶다라고 할 때 니즈를 확 채워준 제품이고요. 써보면 그 이후로 계속 쓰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한 통, 두 통, 세 통째 사용하고 있는 앰플이에요. C 페룰릭 이름에 맞게 비타민C, 순수 비타민C가 들어가 있어요. 딱 그 적정한 15%가 피부에 제일 잘 흡수가 돼서 가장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브랜드를 만든 박사님께서 비타민C가 안티에이징에 어떻게 효과가 있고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밝혀낸 박사님이세요. 그리고 비타민 E 1%, ferulic acid 0.5%. 이 조합이 비타민C를 내 피부에 효과적으로 흡수시킬 수 있는 골든 룰 성분 조합이라고 하거든요. 아 근데 언니 막 좋다고만 말하지 말고 뭐가 그렇게 좋았는데요. 제가 한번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피부에 바르자마자 싹 흡수되잖아요. 진짜 흡수력이 빨라요.
피부 많이 건조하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써주시면 좋은 앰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피부가 되게 맑아지고 뭔가 피부 컨디션이 확 좋아졌다는 느낌을 받아요. 이 제품을 쓰시면 피부 방어력이 무려 8배나 올라가요. 그래서 저처럼 이제 30대 중반에 접어들고 피부 컨디션이 안 좋아지시고 속 건조, 전체적으로 탄탄함이 조금 없어서 약간 피부가 흐물흐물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쓰셨을 때 피부가 되게 탱탱 탄탄 짱짱해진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 그런 고효능 항산화 제품입니다. 이렇게 항산화 케어를 하고 나서 그 다음 단계에 제가 사용하는 게 이 피토 코렉티브 앰플이거든요. 수분 진정을 빠르게 시켜주는 제품인데 보시면 다 썼어요. 진짜 요만큼 요만큼 딱 한 번, 두 번 쓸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이 제품은 미네랄 오일이 의도적으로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끈적이는 느낌이 아예 없는 수분 진정에 정말 탁월한 이런 앰플인데요. 제가 처음 사용했던 피토 코렉티브 토너와 세럼은 같은 라인이에요. 식물 추출물이랑 히알루론산 이 포뮬러가 민감해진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장벽을 탄탄하게 해주는 그런 세럼이고요. 특히 이런 여름철에는 피부 수분감이 굉장히 빨리 날아가고 속건조도 더 심하고 밖에 열기가 너무 뜨겁다 보니까 얼굴에 열감이 많이 오르잖아요. 얼굴 열감 잡는데 이 제품이 진짜 대박입니다. 그래서 사용을 했을 때 바로 시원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항산화 앰플을 쓰고 이렇게 진정 수분에 좋은 앰플로 그 다음 단계에서 진정과 수분 충전을 빵빵하게 채워줘요. 그래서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 피부 장벽 향상이 40.54가 향상됐다는 데이터가 있어요. 오늘로 이 제품을 다 썼기 때문에 새로 뜯어야 합니다. 짜란! 배부르다. 진짜 그냥 다 쓴 거 보이시죠? 없어요.
아니, 없어요.
아니, 없어요. 이 피토를 쓰면 수분이 하루 종일 좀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CE페룰릭 항산화 앰플하고 이 두 조합이 되게 환상의 짝꿍이에요. 저처럼 속건조하고 항산화 제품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두 가지 조합으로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 제품들 사용할 때 이 얼굴뿐만 아니라 이 목까지 항상 발라주면 전체적으로 피부가 진짜 탄탄하고 탱탱하고 윤기가 엄청 잘 돌아요. 그리고 또 여기서 제가 또 하나 좋아하는 조합을 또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사실 이 피티옥스로 입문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이게 제 친구가 추천해준 거잖아요. 이게 특히 뭐 이마에 있는 잔주름이나 코 미간 잔주름, 눈 밑 잔주름 이런 데 효과가 있는데요. 얼굴 표정주름이나 우리가 진짜 나이 들면서 생기는 주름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마무리 단계에서 항상 써줘요. CE페룰릭, 그 다음에 피토 코렉티브 세럼, 그 다음에 피티옥스 마무리로 쓰고 그 다음에 크림을 얹어주거든요. 이 제품은 영양가가 조금 많은 제품이라서 밤에만 사용을 하고 이 두 제품은 아침에도 써줘요. 언니 근데 항산화 제품은 아침에 쓰면 안 돼요 라고 하는데 그게 기술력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스킨수티컬즈 C 페룰릭은 아침에 사용을 해도 됩니다.
진짜 엄청 강하네.
많이 입어줘. 그쵸? 광도 많이 나고.
필터 씌운 것 같아.
<laughs> 그쵸? 되게 좋아요. 잘 맞아요, 그리고.
저 진짜 잘 써요. 저 1월부터 지금 6개월 동안 진짜 모으다시피 했어요.
이거 쓰셨어요?
정리를 해드리자면 스킨수티컬즈라는 브랜드는 무려 30년 이상의 연구, 40건 이상의 인체 적용 시험, 25건 이상의 국제 학술 논문 발간. 저는 쓰면서 30대 이상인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가든 언니, 근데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하나만 추천해주신다면요? 명불허전 이 C 페룰릭입니다. 여기에 딱 강력 항산화 앰플이라고 써있는 만큼 진짜 이름값 하거든요. 썼을 때 진짜 바르자마자 피부에 싹 흡수되고요. 광채가 나요. 저는 이런 항산화 앰플을 30대 초반부터 발라주면 40대, 50대 피부 컨디션이 확연히 다르다고 생각이 들어요. 특히 이 스킨수티컬즈는 할인을 잘 안 하는 브랜드예요. 근데 7월 14일부터 26일까지 네이버 썸머마켓으로 단독 혜택을 준비했어요. 진짜 어렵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진짜 조금이라도 꼭 써보시길 바래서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요. 더보기란 꼭 참고해주세요. 진짜 마지막 피셜로 말씀드리면 제가 정말 이 스킨수티컬즈의 팬이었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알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약간 영광스러운 느낌이고요. 항산화에 특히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꼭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볼게요. 우리 민들레들 안녕 안녕 안녕.